안녕하세요. 수농원 며느리입니다. 오늘은 놀이하우스 안에 대형 수영장을 설치할 예정이에요. 하우스 안 온도가 이십구 도여서 에어컨을 좀 틀고 작업을 하려고 해요. 거의 하우스를 가득 채우는 대형 수영장이 도착을 했고 에어 먼저 넣고 있습니다. 수영장 테두리에 공기를 가득 채웠고요. 워낙에 물이 많이 들어갈 거라서 여과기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여과기고요. 이거 수영장이랑 같이 연결을 하면 돼요. 바나나 보트를 물에 띄워봤는데 한번 타볼게요. 어, 이게 생각보다 어, 되게 재, 재밌네요. 물 첨벙첨벙 하면서. 수영장이 워낙 넓어서 투명 보트도 띄워봤어요. 이거 보트 타고 놀면 너무 재밌겠죠? 그만큼 수영장이 정말